아, 아니구나. 종목 상담이 있네. 너무 일찍 켰네, 그죠? 종목 상담이 중간에 있구나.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종목 상담을 하고 이거를 하는구나, 그죠? 생쇼 말이야, 생쇼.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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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있고요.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내년 6월 안에 1,500원을 안착 못하면 웬만하면 물량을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장의 주도 섹터가 나왔을 때 우크라이나 재건보다는 훨씬 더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는 4차 산업 안에서 목표 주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방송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네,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 종목 상담 도와드렸습니다. 우리 김준호 매니저님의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순서로 노광민 매니저 종목 자리 전화 연결 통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컴투스 홀딩스가 바로 또 1차 목표가를 달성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이 종목 대응 전략과 함께 오늘 편입 종목도 바로 도와드릴게요.
네, 컴투스 홀딩스는 이제 1차 목표가 9.9% 한 10% 정도 같고요. 손절가를 3만원으로 올려볼게요. 예, 3만원을 올리고 2차 목표가는 그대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신규 종목 빠르게 좀 이야기 드릴게요. 32,100원에 PSK 홀딩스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SK 홀딩스는 올해 이제 역대급 실적 전망이 예상되는 반도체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고요. PCB하고 부품을 붙이는 장비인 reflow 장비를 주로 판매하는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반도체 종목이 과연 이게 고점을 화끈하게 넘기느냐가 초미의 관심사인데, 넘기려고 꾸역꾸역 시도는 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 이 PSK 홀딩스도 이 앞전 고점을 넘기려고 노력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반도체 종목들이 뭐 서로 넘기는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또 PSK 홀딩스가 넘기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 개선 기대감, 그리고 반도체 종목이 또 올라가면은 이 종목은 소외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매수가는 1차는 35,500원, 2차는 38,800원, 손절은 24,000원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지막 순서로 노광민
자, 오늘 12시 58분, 그 종목 리뷰를 좀 해 볼게요. 12시 58분이니까 1시 8분, 1시 8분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SK 홀딩스를 했는데, 반도체를 참 뭐랄까요, 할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모습입니다. 오늘 시장이 뭐 할 게 없어요. 할 게 없기 때문에 반도체를 할 게 없기 때문에 반도체를 하는 게 아니고, 자, 어쨌든 PSK 홀딩스는 이제 여기 한미 반도체, 그죠? 이렇게 지금 살아 쌍봉 칠지 뭐 화끈하게 넘길지 이건 알 수는 없는데 계속 가고 있는 뭐 섹트니까. 그 다음에 하나마이크론, 이봐, 이것도 이래 돼 있거든요. 그죠? 같이 가요. 같이 가는 종목이 한 몇 개 있습니다. 그 다음에 TFE, 자, 요것도 이렇게 돼 있거든요. 비슷비슷하죠. 그 다음에 HP, 요것도 이렇게 돼 있죠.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4개. 주성 요거 5개. 또 뭐 있어요? 두산 테스나 요거 한 6개 정도 있죠. 그 다음에는 없어요. 테크윙? 테크윙은 뭐 별로고 한 6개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앞전고점 넘기는 게 STI 요거죠. 넘겼다 또 뺐죠. 7개. 그 다음에 이제 PSK 홀딩스 6개, 7, 8개입니다. 8개. 자, 반도체 그 외 나머지는 ISC도 있기는 있는데, 그 나머지는 앞전 고점을 돌파를 시도를 못하고 있습니다. 시도를 못하고 있고, 그 8개만 어떻게 하든 넘기려고 가전 애를 쓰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 8개. 그 8개가 반도체가 올라가면 그 8개가 돌파가 되겠죠. 그리고 그 나머지들은 잘 안 가요. 돌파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그냥 단타 매매로만 보시고, 실제로 주도 섹터가 돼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지는 그 8개 종목이 돌파가 되는지를 지켜보자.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PSK 홀딩스도 그런 차원에서 보시고, 그죠? 여기, 자, 여기하고 여기 고점, 여기 고점을 지금 자, 뭐 능일랑 말랑 능일랑 말랑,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PSK 홀딩스는 이제 올해 실적이 매출액이 920억, 영업이익이 매출액이 900억, 자, 영업이익이 256억으로 전전등기 대비 가지고 56% 증가한다. 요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죠. 그죠? 자, 그래서 동사 올해 실적은 전년등기 34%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거니까 한번 이 반도체 종목이 과연 한미 반도체야, 그죠? 넘기면 이 종목도 한번 넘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미 반도체를 잘 보시고 대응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이제 생쇼 종목 PSK 홀딩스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 드렸고요. 자, PSK 홀딩스 또 다음 주에 반도체 올라갈 때 같이 가는지 한번 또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PSK 홀딩스 또 수익이 또 다음 주에 만약에 돌파를 해서 수익이 나면 같이 가입해서 같이 해보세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PSK 홀딩스 오늘 챙세 추천주였습니다.